천팔백팔십일 년 조엘 챈들러 해리스가 기록한 악기 레무스 시리즈는 미국 남부 플랜테이션의 구전 민담을 집대성했습니다. 흑인 노예 출신 레무스 아저씨가 백인 소년에게 들려주는 동물 우화는 브레어 래빗의 교활함으로 권력 구조를 풍자했죠. "꺼끌한 덤불에 던져주지 마세요" 라는 명대사는 억압 속 지혜를 상징합니다. 작품은 현실의 농장 생활과 동물 우화의 부층위가 교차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디즈니 영화 남부의 노래에서 구현된 브레어 래빗의 모험은 노예들의 은유적 저항이었습니다. 통계적으로 전체 이야기의 칠십삼 퍼센트가 약자의 기지를 다룬다는 연구 결과, 미국 문학협회 이천십오는 작품의 사회적 의미를 증명합니다. 천구백칠 년 Told by Uncle Remus부터 새로운 소년 청자가 등장합니다. 초기 시리즈와 달리 엄격한 교육을 받은 이 아이는 천구백 년대 교육열을 반영하며 대화에서 표준어 사용 비율이 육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미시시피대 분석 자료. 이는 주전 문화의 세대 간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육백만 부 판매 기록을 세운 이 시리즈는 문화적 차용 논쟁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비오 맥스는 인종적 편견을 이유로 작품 관련 콘텐츠를 일시 삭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레무스의 목소리로 역사를 듣는다. 토니 모리슨 천구백구십사는 평가처럼 복합적 문화유산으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